자, 다음으로는 IT 잡고 개최를 축하하는 축사 이어지겠습니다. 축사에는 고용노동부 고영선 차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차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2회 IT 잡고 취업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느덧 계절의 여왕 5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만약 5월을 우리네 인생과 비교한다면 어디에 해당할까요? 바로 청년기라 할 수 있습니다. 눈이 부실 정도로 푸르른 신록처럼 몸과 마음이 활력에 가득 찬 시절입니다. 취업시장 여건이 어렵긴 하지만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매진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보니 저도 마음이 한결 밝아집니다. 갈수록 고도화되는 정보기술 사회에서 IT 인재에 대한 필요는 더욱 커져갈 전망입니다. 특히 테슬라 전기차나 구글 무인 자동차처럼 IT와 자동차가 융합한 스마트카 시대가 도래하면서 국내 자동차 산업에서도 IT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IT 업계에서 꿈을 키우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무한한 기회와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산업인력 수급 실태 조사에 따르면 소프트웨어와 IT 비즈니스 분야에서 4천여 명의 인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인력이 부족한 국내 기업들은 인도와 같은 해외 인재 유치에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IT 분야를 희망하는 청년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일자리의 미스매치 분야는 IT뿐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4월 이러한 미스매치 문제를 해결하고자 청년 고용 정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청년들이 보다 일찍 취업에 관심을 갖고 준비하도록 유도하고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대학에서 저학년 때부터 체계적으로 취업을 도와주도록 했고, 워크네커 같은 정보 제공 시스템도 개선했습니다. 또한 청년 취업 내일 공제를 신설해서 청년의 자산 형성과 장기 근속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어제 종료한 19대 국회에서는 노동개혁 입법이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우리 노동법은 1950년대에 만들어져서 빠르게 변하는 노동시장 환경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일자리를 가진 분들에게는 그 일자리를 지켜주는데 효과적일 수 있지만 급변하는 시대에 새로운 일자리가 빠르게 창출되에는 현재 노동법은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음 국회에서도 노동개혁을 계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청년 구직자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여러분들이 꿈꾸는 만큼 실현될 것입니다. 항상 희망을 놓지 마시고 인생의 황금기를 향해 매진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